2022년 9월 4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총정리 말씀. 양의 두통이 얼마나 심한지 양이 견딜 수 없어서 이 아픔을 없애버리려고 자기 머리를 바위에다 찧어대며 나무를 들이받으며 비비다가 눈이 멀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며 이리저리 휙휙 뛰며 야단을 친다. 아니면 숲을 가운데 머리를 쑤셔놓고 나오지 않는다. 아프리카에 있는 파리는 사람의 살 속에다가 알을 까놓고 달아나 버려 이 파리에 쏘이면 애벌레가 살 속에서 자라서 한 마리씩 살이 쪄서 파내어야 하는 지독한 독충이 있다. 목자는 이러함을 예방하기 위하여 파리가 싫어하고 냄새가 나는 약초와 기름을 섞어서 양의 머리에 발라주면 파리가 달라붙지 못하므로 양은 이 파리의 공포증에서 해방이 된다. 성도들도 세상에 사는 동안 이러한 질병의 고통과 세상의 무서운 고통에 눌려서 두려워하는 일이 있다. 자동차 사고를 당한 사람은 자동차 타기를 두려워한다. 암이나 불치병을 두려워한다. 그러나 목자 되신 주님이 내 머리에 성령의 기름을 발라주면 성도는 은혜와 축복 속에서 안심하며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다. 교회를 다니다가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에 사로잡혀 하나님도 부인하고 목회자도 부인하고 성도들도 못마땅하여 모든 것이 부정하게 보이기 시작하면 판단과 의심의 질병에 걸린다. 기름이라는 것은 언젠가는 말라지고 소멸되는 것이다. 냄새가 사라지고 기름이 마르면 파리는 또 달려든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항상 날마다 새로운 기름을 목자에게 발라달라고 간구하여야 한다. 성령 충만 부어주시고 기름으로 발라주시고 목자장 되신 주님께 직접 안수해달라고 기도하길 바란다. 기름은 질병 치료의 목적이다. 양은 피부가 얇고 털은 길어서 헌데가 생겨도 잘 보이지 않는다. 양이 피부병이 걸리면 털도 못 쓰고 가죽도 쓸 수가 없다. 이러함을 위하여 머리에 기름을 바른다. 병에 걸린 양이 있으면 양들은 서로 머리를 맞대고 비벼대면서 애정을 표시하고 있다. 그것이 깊은 애정인 줄 알다가 이때 피부병이 전염되어 옮겨 이 양 저 양들이 순식간에 피부병이 옮겨진다. 주인은 실망을 하고 이 병을 예방하기 위해 양의 머리에 기름을 바른다. 기름을 발라놓으면 머리를 맞대고 수근수근 하는 동안 성령의 불이 옮겨 붙어버린다. 성령 충만 성령의 기름을 머리에 항상 바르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나쁜 질병이 전염되지 않는 것이다. 싸움의 방지를 위해 기름을 바른다. 가을이 되면 발정기가 되어 순놈끼리 싸움이 치열하다. 양은 싸울 때 머리를 맞대고 밀면서 싸우나 머리에 기름을 발라두니 밀어봐야 미끄러져 버린다. 한두 번 시비를 걸고 싸움을 걸어오지만 싸워봐야 미끄러져 버리니 싸울 재미가 없다. 실컷 싸워도 상처가 나지 않는다.
머리에 기름을 바르니 싸움이 예방된다. 교회도 역시 세력 다툼의 싸움이 있지만 성령의 기름을 발라두면 싸울 수가 없다. 나의 목자 되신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셨으니 축복의 잔, 감사의 잔, 사랑의 잔, 건강의 잔, 고통 질병에서 해방의 잔, 평강의 잔이 차고 넘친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여호와의 집 시편 23편 6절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나의 평생의 삶이 여호와 목자로 삼은 나에게 이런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와 기르심이 있으니 어찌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끝까지 따라가면서 영원히 사랑하는 나의 목자 대신 하나님을 따르고 함께 영원히 거할 것을 서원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실 것만 요구할 것이 아니라 나 자신도 하나님의 좋은 양인 아들이 먼저 되어지기를 노력하여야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다. 위에게 주시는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다. 위에서 주시는 복을 감당하는 양, 휴거 신부로서의 아들이 되기를 바란다. 일평생 동안 하나님의 양인 비둘기 같은 신부가 되어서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기 바란다. 목자장이신 하나님 먼저 성도들을 사랑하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요한일서 4장 19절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항상 아버지께서는 항상 우리보다 먼저 예비하시고 택하셔서 앞서 행하시고 먼저 가시고 먼저 준비하시고 먼저 성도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이다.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전에 나를 사랑하고 계셨다. 내가 탄생되기 전에 나를 사랑하고 계셨다. 내가 탄생되기 2000년 전에 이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구원의 길을 만들어 놓으시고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내 이름을 지어 부르시고 그 기쁘신 뜻대로 나를 예정하시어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아들로 삼아 주셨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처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심을 알기 바란다. 먼저 다 예비하여 두셨지만 성도가 눈이 어둡고 지혜가 어두워 미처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하나님께서 먼저 군대 장관 미가엘을 보내시어 가나안 싸움에서 승리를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사자들을 보내어 광야길을 인도하시고 홍해를 가르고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앞서가시는 하나님이시다. 내가 먼저 하나님보다 앞서서 행하면 실패작만 만드는 문제의 인생이 된다. 항상 하나님이 내 앞서 가시도록 겸손하게 겸허하게 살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모든 싸움도 내 대신 싸우게 하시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은 항상 성도에게 승리를 안겨주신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예수님께서도 성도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셨다. 나보다 앞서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겸손히 따르며 앞서가시는 주님을 사랑하며 순종하고 주님 손을 놓지 말고 따라가기를 바란다. 예수님은 앞서가시면서 선한 목자장이 되시어 마귀의 모든 권세와 휴거 성도들을 괴롭히는 모든 해충들을 파하시고 제거하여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믿고 따라가야 한다. 지금 주님은 휴거 신부들의 처소들을 더 화려하게 준비하시고 더 빛나게 단장하시며 마무리하셨다. 주님은 신부들을 맞이하기 위해 최고의 마음을 다 쏟으시고 계신다는 사실이다. 신부들을 맞을 준비를 마치시고 기다리고 계신다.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심으로 앞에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기다리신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알고 따라가기만 하면 승리하게 되고 장차 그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에서 영원한 영혼을 누리면서 행복의 잔을 높이 들고 사랑 속에서 살 것임을 기대하길 바란다. 속사람 겉사람이 변화되어 거룩하고 흠과 점이 없는 휴거 성도들이 되길 바란다. 먼저 나를 사랑하시고 먼저 준비하시고 면류관 상급을 준비해 놓으시고 천사들을 보내시어 영광의 그날 여호와 이레가 되어 데려가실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기쁘게 평강 가운데 기다리며 살기 바란다. 아주 임박한 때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신랑의 성품에 대하여 알아야 한다. 신랑 예수님은 사랑하는 신부들에게는 한없이 자비하고 인자하시다. 사랑하는 신부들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애써 감추려 하지 않으신다. 사랑하는 신부들에게 하늘의 큰 시민권과 사랑하는 신부들에게 신랑의 비밀도 허락하길 아까워하지 않으신다. 신랑 예수님의 근원까지 열어 어린 양 신부들에게 많은 천사들을 신부들에게 보내시어 보호하고 지켜주고 경호하며 수종들게 하신다. 휴거 신부들에게 대대로 복을 얻게 하여 그 창고가 빌날이 없게 하시며 신부들에게 영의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신다. 산 순교로서 고난과 연단으로 휴거 신부들을 사랑하는 표적을 보이신다는 것이다. 신랑 예수님이 사랑하는 신부들에게 때에 따라 휴거의 영의 흐름과 휴거의 시기를 꾸준히 알려주시고 계시는 것을 알기 바란다. 신랑 주님이 사랑하는 신부들에게 항상 열린 휴거의 문을 말씀으로 인도하시며 길을 인도하여 주시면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휴거 성도들의 길을 보호하신다. 사랑하는 휴거 신부들에게 많은 영을 다스리고 주관할 수 있는 왕권자의 권세를 허락하신다는 것이다. 신랑 주님께서는 신부들을 바라보시며 오래 참으시고 지켜보시며 약속하신 곳에 저보다 먼저 주의 사자가 와서 예비해놓고 있게 하신다. 신랑 되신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신부들에게 가장 먼저 신랑 예수님 마음을 전달해 주시고 평강과 기쁨과 화목한 사랑의 힘을 주신다는 사실이다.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의 불꽃으로 신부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며 신부들이 십자가 보혈의 생명줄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기 때문에 항상 하늘의 것을 말하는 아름다운 그릇이 될 수밖에 없다. 휴거 신부들이 어디에 있든지 보는 이들마다 저를 부러워하며 섬길 수밖에 없게 만든다. 사랑하는 신부들에게 한없이 너그러우시고 순수한 자들을 기뻐하시고 빈 그릇들을 기뻐하시며 신부들에게 작은 예수의 옷을 입혀주셔서 항상 신랑 예수님의 우편에 앉게 하시어 말동무 아름다운 신부가 되게 하신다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을 위하여 아버지께 기도하시고 눈물을 흘리신다. 위기 때마다 휴거 신부들에게 큰 구원 휴거의 자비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고 계시는 것을 알기 바란다. 십자가 보혈로 휴거 신부들을 덮어놓으시고 흠도 허물도 덮어주시며 욕심과 탐욕과 거짓을 다 버리고 세상줄을 끊으라고 수없이 말씀해 주신 것을 다시 생각하여 보길 바란다. 신부들에게 깊고 높은 사랑으로 매일같이 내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물어보신다. 사랑하는 신부들에게 구하는 것이다. 내가 원하는 것이 선한 것이면 다 이루어주마 하신다. 신부들을 위하여 천국 아버지의 것을 아까워하지 않으신다. 새 예루살렘의 신부들을 위한 기념의 성을 세우신다. 새 예루살렘의 문서를 신부들에게도 주신다. 신랑이 신부들의 몸을 직접 치장하여 주신다. 신랑 주님이 설계하시고 완성해 놓으신 신부들의 세마포 옷과 아름답고 찬란한 보석으로 입혀주신다. 천군 천사들이 신부들을 위해 천국에는 아름다운 찬양이 울려 퍼지고 온 천국이 함께 영광을 누린다는 것이다. 사랑하는 신부들이 누릴 축복은 영원 영원하다는 큰 영광의 영생복락 축복이다. 어린 양 예수님의 성품이 작은 잠언대로 사랑받는 휴거 대열에 합류하는 멜기세덱 반차의 복이 있다. 휴거 성령님은 휴거의 영은 휴거 성령님이시다. 휴거 성령님의 성품은 엄격한 어머니 같고 유모와 같으시다. 휴거 성령님의 성품은 온 나라를 온 세상을 품으시는 자비에 너그러신 분이시다. 휴거 성령님을 찬양하며 찬미하고 또 환영하고 또 환영한다. 무조건 성령님이라고만 하지 말고 휴거 성령님으로 불러다오 하신다. 부활의 영 휴거 영으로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이다. 휴거 성령님이 하늘의 일과 땅의 일들을 일하시고 있음을 인정하고 신부들은 휴거 성령님과 동업자로 동반자가 되어 일하고 있는 것이다. 휴거 성령님의 빛이 얼마나 화려한지 무지개 빛이 강같이 흘러나온다. 자비하시지만 강하시고 꿰뚫어 보시고 들으시는 성령 하나님이시다. 누구라도 휴거 성령님의 눈을 피하지 못하는 것이 사실이다. 휴거 성령님의 말씀대로 믿음을 잘 지키며 순종과 충성과 사랑으로 이웃사랑으로 잘 달려가는 자들에게는 휴거 성령님은 큰 사랑의 선물 보따리를 풀어주신다. 주는 대로 가져가라고 하신다. 믿음대로 가져가라고 하시고 바라보신다. 휴거 신부가 믿음대로 성령님께 구하라고 하시고 믿음대로 가져가라는 것이다. 복받을 일을 하고 가져가라는 말씀이시다. 성령님이 갖다 주시는 것은 아닌 것이다. 휴거 성도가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휴거 성도가 성령의 보따리를 가지고 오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선물 보따리를 무조건 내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이시다. 성령님 앞에 합당한 성도라면 선물 보따리를 가져올 수 있다. 하늘빛 무영교회를 보면 기적의 선물 보따리를 볼 수 있는 것이다.
기적을 일으키는 하늘빛 무용교회다. 휴거 성령께서 휴거의 영으로 임하신 목적을 뚜렷이 밝히신다. 공중재림 공중휴거 임박한 마지막 때 휴거 신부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로 모여야 할지 알지 못하므로 내가 휴거 신부들을 모아 데려가려고 임하였다고 말씀하셨다. 성령님이 어디로 가라 해서 지금 교회에 온 것 같지만 전혀 아니다. 휴거 성령님이 휴거 성도들을 이끌어다 놓은 것임을 알아야 한다. 이 귀한 혈통들을 어디다 끌어다 놓을까 하시며 지금 자기가 있는 교회에 끌어다 놓은 것이다. 자기가 잘나서 온 것이 절대 아니다. 휴거 나팔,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릴 때 휴거 성령께서 모든 휴거 성도들에게 호령하시며 휴거 성령의 품에 안기워서 올라가자고 하신다는 것이다. 그러나 자만하지 말라. 휴거는 그리 쉽게 가는 것이 아니다. 머리로 아는 휴거는 가지 못한다. 성령님 품에 안기워서 올라갈 자는 오직 완전한 신부 하나이다. 자신이 완전한 신부가 되어야 한다. 휴거 성령님이 어린 양 휴거 신부들의 주체가 된다. 휴거 신부들이 휴거 성령님의 사랑을 흠뻑 받은 자들을 꽃마차 황금마차를 타고 올라가는 것도 성령님이 다 하셨다는 것이다. 휴거 신부들이 그날 공중으로 들려 올라가는 것이 아니다. 휴거 성령님께서 휴거되어 올라가는 신부들의 질서를 이루시며 다스리시는 것이다. 서열, 반열, 대열 이러한 서열을 이루시며 데리고 가시는 것이다. 이것을 성령님이 하시는 것이다. 휴거 성령님을 붙잡는 자가 새 예루살렘성 중앙무대까지 무사히 올라간다. 휴거 성령님을 바로 붙잡지 못하는 자는 올라가지 못한다. 휴거 신부들은 휴거 성령님의 품을 자신의 자리로 만들기 위하여 영적 욕심을 가지고 힘쓰고 순종해야 한다. 휴거 성령님의 사랑을 받기 위하여 열심으로 신랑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옥합을 깨뜨려야 한다. 이제는 성경을 이루면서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호세아를 통해 12지파를 분리하셨듯이 영적 반열이 치열하게 시작되었다. 왜인가 휴거 신부들이 왕비의 자리를 서로 가지기 위한 영적 반열이 치열하게 시작된 것이다. 휴거 신부들은 이름 없는 성령을 부르지 말아야 한다. 이름 없는 성령을 찾는 자는 마지막 때 휴거영이 심히 뒤떨어진다. 종교의 영으로 하지 말라는 뜻이다. 휴거 성령께서 풀어놓은 보따리에 귀중한 것이 가득하다. 휴거 신부의 믿음을 드리고 귀중한 것을 사야 한다. 마음을 다하여 드리라는 것이다. 자신의 믿음을 드리고 휴거 성령님의 소유를 사야 한다. 휴거 성령님께서 휴거 신부들에게 아름다운 신부단장하라고 축복하신다. 휴거 성령님 마음에 두고 있는 신부에게는 은밀하게 속삭여 주시기도 하신다. 주 하나님 휴거 성령님의 음성을 듣든지 음성을 마음으로 듣든지 그렇게 하는 것이다. 많은 신부들이 휴거 성령님의 발 아래 모였으나 아직은 그 품에 안긴 자가 없다.
휴거 성령께서 어느 누구를 내 품에 안을고 친히 고민하시고 고르시고 계시는 중에 계신다. 휴거 성령님의 세마포 보석품 하나하나가 성령님의 면류관이 옥합이다. 세마포 보석 면류관 옥합을 깨어주시면 자신의 믿음으로 자신에게 꼭 맞게 키우고 쓰며 몸에 바른다. 휴거 성령께서 품에 손을 넣으시며 꺼내실 때마다 보물을 꺼내신다. 반드시 보상해 주시는 휴거 성령님이시다. 기적을 맛본 자만이 잘할 것이다. 역전의 명수가 되시고 대역전의 전능하신 휴거 성령님이시다. 손을 품에 넣고 빼실 때마다 희귀하고 신기하며 오묘한 보물들이 나온다. 큰 두루마리와 큰 보석 상자도 나온다. 그것을 깨닫는 휴거를 진정 사모하고 주님을 진정 살아가는 휴거영을 가진 자는 휴거 성령님을 사모하고 흠모한다. 휴거 신부들은 휴거 성령님께 간구한다. 천년왕국 때는 성자 예수님이 통치의 왕이시다. 스가랴 14장 9절 성자 예수님이 천년왕국 때 천하의 왕으로 천하를 통치하는 통치의 왕이시다. 마태복음 6장 10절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땅에서 이룬 것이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뜻은 천년왕국이다. 천년왕국 예배 때에 땅 사방에서 문이 열리고 사방에서 빛이 쏟아져 들어오며 천년왕국 예비가 시작된다. 천년왕국 예비 때에 즉 건설 때는 흙 대신 12 기초를 깐다. 천년왕국 건설을 위해 천사들이 12 기초 보석들을 쌓아두고 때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통치자 성자 예수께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오라 명령하실 때 땅 사방문으로 12 기초 보석들이 행렬하듯 줄지어 들어와 차례대로 박힌다. 기초 보석들이 박히고 나면 신부들이 새 기초 예비된 땅 위로 조심스럽게 내려온다. 신부들이 구름 계단으로 땅 위에 내려와 깃발을 꽂고 설계를 그린다. 서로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다툼이 없다. 땅의 사방문으로 천사들이 천년왕국 보석 재료들을 들고 신부들의 설계대로 신부들의 발로 밟은 대로 보석 재료들이 세워진다. 천사들이 들고 내려오는 보석 재료 중에 집이 지어진 채로 내려오기도 한다. 의인들에게는 능력이 있어 손으로 획만 그어도 빛이 쏟아진다. 천년왕국 새 집들이 신부들이 설계한 대로 손에 획만 그어도 집들이 내려와 설계한 곳에 세워진다. 계시록 20장 2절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하였다. 새 예루살렘 성만 내려오는 것이 아니다. 신부들의 손에 획만 그어도 천년왕국 집들이 내려와 설계한 곳에 세워진다. 천년왕국 예비한 집들이 들어서고 나면 천사들이 집집마다 황금길, 수정길, 각종 보석길을 깔아준다. 천년왕국 땅의 사방문은 큰 행사가 열릴 때마다 활짝 열린다. 땅 사방 열린 문은 갖가지 모습으로 조절된다. 천년왕국이 예비되면 천년왕국 잔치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새 시작, 큰 나팔 소리가 크게 울린다. 통치자 성자 예수님이 천년왕국 잔치에 참여하시어 중심 연회장을 예비하신다. 통치자 예수님이 천년왕국 새 땅에 물의 근원을 만드신다. 하늘과 땅에서 천년왕국 잔치에 기쁨을 누리며 천사들의 악기의 멜로디 찬양 소리가 우주의 만만배까지 흘러간다. 계시록 4장 4절 보좌들 중에 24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24장로가 면류관을 어린 양께 경배하며 던져드린다고 하였다. 24장로도 하나의 그룹이다. 24명이 아니다. 그룹으로 있는 것이다. 14만 4천 12지파의 그룹이 있지 않은가다. 성자 예수님이 보좌에서 일어나 일하시는데 24장로 그룹이 가만히 앉아 찬양만 하고 앉아 있을 수는 없다. 24장로는 증인들의 가장 대표적인 왕권 모델들이다. 24장로들은 하늘 찬양의 지휘자들이다. 하늘 찬양의 선두자들이다. 24장로들의 성가대가 있다. 수많은 찬양의 군대를 이끌고 찬양한다. 24장로들이 찬양하면 천군 천사 찬양의 군대가 함께 따라 찬양을 한다. 찬양을 멈추면 함께 멈춘다. 24장로들이 세뇌를 지어 천사 무리에게 가르친다. 24장로들이 경배하는 자세를 가르친다. 천사들은 사람의 지휘를 다 받는다. 면류관을 어린 양께 바쳐드리는 자세를 가르친다. 여호와의 율법궤를 보호하고 있는 24장로들이다. 어린 양 예수의 보좌와 보좌위를 지키고 있다. 왕의 법도를 가르친다. 만왕의 왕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길을 가르친다. 24장로 12지파의 12제자의 만남이다. 세 왕들이 어린 양 보좌에 나올 때마다 각각 두 장로씩 세 왕들이 좌우에 붙어서 보좌 앞으로 인도해준다. 세 왕들이 휴거 신부들이다. 24장로들 세 왕들을 심히 흠모한다. 장로들도 세 왕들을 흠모하는 것이다. 휴거 신부들이 24장로들보다 훨씬 더 높은 것이다. 어린 양 보좌 곁에 세 왕들이 다 좌정하면 24장로들이 외친다. 하늘 백성들과 천군 천사들아, 우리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세 왕들에게 경배하여라. 보좌에 엎드려 세 왕들에게까지 경배할 것이요 하였다. 종말론 휴거에 대하여 종말론은 종말을 공부하는 것이다. 종말론은 끝이 아니다. 종말은 하나님의 직접 통치하는 세상의 시작이다. 종말론은 미래와 이어지고 천년왕국과 이어진다. 종말론은 미래와 이어지고 어린 양 혼인식과 이어진다. 어린 양 혼인식은 창조 이래 최고로 장엄한 이벤트 하나님과 결혼식이다. 휴거 신부들은 시온성의 비밀을 깨달아야 한다. 어린 양 혼인잔치의 비밀을 아무나 아는 것이 아니다. 각자 믿음의 분량에 따라 서열과 반열이 배정된다. 각자 믿음의 분량에 따라 상급을 받고 면류관을 쓰게 된다.
의의 일꾼들은 의의 용사들이다. 의의 용사들은 휴거 신부들이다. 빛의 일꾼들은 빛의 사자들로서 신을 먼저 신어야 한다. 독수리같이 날아오르는 때는 휴거 구원의 긍휼이 완전히 거두어진 때를 뜻하기 때문이다. 아직까지는 빛의 사자의 신을 신고 세계 곳곳을 들러야 함이 남아있다. 그 이유는 아직은 예수님 메시지의 말씀이 전파되고 있다. 휴거 구원의 긍휼을 받아야 할 생명체들이 세계 곳곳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빛의 일꾼들이 일할 때마다 큰 천사들이 금향로도 아니고 열매의 그릇도 아니고 바로 영의 잔을 가지고 올라온다. 천국은 휴거 성도들이 기도나 다 행하는 것을 가지고 올라온다. 아멘.